안녕하세요. 전기처럼의 박쌤입니다. 전기기능장 PLC 6강 이번 강좌에서는 카운터를 배우고 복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운터가 일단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CTU, CTD, CTUD, CTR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옆에 계수하는 방법을 보면은 CTU는 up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섯 개로 한다면 0부터 카운터가 다섯 번 되면 가산되는 방식에 의해서 on되는 거고요. CTD는 감산되는 방법입니다. 설정값을 5로 해놓으면요, 카운터 값이 하나 들어올 때마다 하나씩 감산이 돼서 카운터 값이 0이 되면 on이 되는 게 CTD입니다. Down 카운터죠. CTUD는요, up과 down이 다 들어갑니다. Up을 누르게 되면 up이 되고요. Down을 누르게 되면 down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up된 값이 설정값까지 올라가면 그때 카운터가 on이 되고요. 다시 down 값이 들어와서 카운터보다 적어지면 다시 카운터가 off가 됩니다. CTR은요, 만약에 설정 값을 5까지 해놨다 그러면 입력이 들어가면요, 0부터 올라갑니다. 1, 2, 3, 4, 5번까지 올라갔다가요, 5번이 되면 이제 설정 값이 됐으니까 카운터가 on이 됐다가 다시 카운터 값이 하나 들어가면 다시 0으로 돼서 반복되는 카운터를 CTR, ring 카운터라고 얘기합니다. 자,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LC를 미리 불러왔습니다. 입출력 파라미터 설정했고요. 입출력 파라미터는 DR32H로 설정을 했고요. 변수도 미리 다 설정을 했습니다. 자, 변수 칸 늘릴 때는 컨트롤 L이고요. 저번에 설명했지만 줄일 때는 컨트롤 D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A, B, C, D, select switch 3, 4, 5, 그 다음에 A, B, C, D, pylon lamp 20번부터 24번까지 설정을 했습니다. 자, 프로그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 접점 누르고요. 카운터 A부터 하겠습니다. PBA 집어넣고요. 카운터를 누르겠습니다. F10을 눌러서 CTU부터 하겠습니다. CTU up 카운터죠. 자, 카운터 C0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운터죠. C0 하고요. 설정 값을 한번 5로 줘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PBB로 하겠습니다. 자, 카운터 값은요, F10 누르고요. CTD로 하겠습니다. Down. 그 다음에 카운터 값은요, C1으로 할 거고요. 똑같이 설정 값은 5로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up counter, down counter 만들었고요. 자, PB F3 눌러서요. PBC 하겠습니다. C는 on을 해줄 거고요. F10 눌러서요. CTUD를 하겠습니다. CTUD. 네. 그리고 C2로 하겠습니다. 값은 똑같이 5개로 하겠습니다. CTUD에서는요, C2를 하고요. Up할 카운터를 정하셔야 됩니다. P에 3번으로 하겠습니다. P에 3번. 그 다음에 down은 P에 4번 하고 5개 설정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지금 밑에 내장 함수가 있고요. 형식 보면 CTUD라고 쓰고 카운터 이름을 쓰고 up할 걸 씁니다. 자, P3로 up을 시킬 거고요. Down은 P4로 다운을 시킬 거고요. 횟수는 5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형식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CTUD, C2, P3, P4, 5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 selector A와 selector B로 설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up이고요. 얘는 down입니다. 자, up down은 되더라도 앞에 신호는 들어와야 됩니다. 자, ring counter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F3 누르고요. 마지막 거 selector C로 하겠습니다. 자, F10 누르고요. CTR 하겠습니다. Ring counter입니다. CTR C4로 하겠습니다. CTR C4 횟수 5번. 자, 이렇게 해서 카운터를 4개 다 만들어 봤습니다. 동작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설정된 거 보시면요. Up counter는 0으로 되어 있고요. Down counter는 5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얘는 감산입니다. 5부터 감산이 되는 거고요. 얘는 가산이 되는 겁니다. 먼저 가산해 보겠습니다. Up counter. 자, 신호를 한번 주면 카운터 값이 하나씩 올라가죠. 2, 3, 4, 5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면 CTU 카운터 제로의 값이 on이 됐습니다. 자, 이제 더 값을 주면 값은 계속 올라가지만 뭐 계속 on이죠. 자, down counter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주면 값이 떨어집니다. 그쵸? 3, 2, 1, 0. 0가 되면 CTU의 값이 on 됩니다. C1이 지금 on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CTUD 해보겠습니다. CTUD를 지금 up은 SSA고 SSB입니다. 3번, 4번인데요. 자, 신호를 주면 신호는 들어가지만 카운터가 up되지 않습니다. 카운터를 up하기 위해서는 카운터의 신호에 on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PB, C의 신호를 줘야 됩니다. 이렇게 주고 난 상태에서 카운터를 시켜줘야지 값이 올라가죠.
값이 올라가는 상태에서 카운터 값을 끊으면 다시 0으로 바뀝니다. 다시 신호를 줘도 3이 안 됩니다. 그래서 CTUD 같은 경우는 신호를 앞에서 끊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리셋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신호를 끊어주면, 카운터 신호를 끊어주면 자연스럽게 다시 초기화가 됩니다. 자, 먼저 up을 해보고요. 자, up을 하나 누를 때마다 카운터 값이 증가합니다. 4까지 했고요. 자, 한번 다시 내려보겠습니다. 이번엔 다운을 누르게 되면 다시 내려갑니다. 자, up을 누르게 되면 다시 올라가고요. 5가 되면 카운터가 ON이 됩니다. 자, 계속 누르면 값은 계속 올라가죠. 그 위에는 계속 up 카운터처럼 뭐 6이 되든 7이 되든 계속 올라갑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다운을 다시 누르게 되면 4 밑으로 떨어지면 다시 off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리셋이 필요 없고 신호를 끊어주면 다시 초기화 됩니다. 자, 링 카운터 보겠습니다. 링 카운터는 자, 신호를 줘보겠습니다. 올라가죠. 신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가면 ON이 됩니다. 근데 다음 신호를 한번 더 주게 되면요, 6이 아니라 0으로 됩니다. 이제 다시 0으로 되고 카운터는 0가 됩니다. 뭐 중간에 만약에 링 카운터가 뭐 3이었다 그러면 얘도 리셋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카운터 네 가지를 써 보았고요. 리셋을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자, P에 뭐 6번을 할까요? 자, F7 누르고요. 만약에 P에 6번 하나 넣고요. 여기 보면 리셋이 있습니다. 셋이 있고 리셋이 있죠. 이렇게 해서 뭐 C0 그러면 C0가 리셋이 되겠죠. 자, 한꺼번에 다 리셋 시키려면 여기에다가 F6을 눌러서 세 개를 여기서 지금 CTUD만 빼고는 다 카운터를 해야 되니까요. 리셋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별거 아니죠. SF4입니다. 그렇죠? 자, 해서 C1 또 하나 달아주시고요. C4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0, 1, 0, 1 달아줬고요. 4 달아줬습니다. 이걸 또 왜 3번을 하고 4번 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리셋을 달아주셔야만 됩니다. 카운터는 항상 초기화되거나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면 리셋을 꼭 달아주셔야 됩니다. 자, 관연도 문제를 한번 보면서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3회 1일차 문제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부분은요, 저번 시간에 쓴 타이머죠. 타이머 문제입니다. 여기 타이머.
여기 만약에 타이머를 쓰게 되면 여기 바로 켜지니까요. 그쵸? 만약에 T1부터 쓰면 T1, T2, T3. 요 타이머가 3개 필요하네요. 한 칸이 1초니까요. 여기는 1초, 여기 2초짜리, 여기는 3초짜리 타이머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T-on을 3개를 쓰면 되겠습니다. off는 그냥 끝내주면 다 off 되니까 바로 off 만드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뒷부분이 카운터 문제입니다. 자, 카운터 보면 횟수죠. 자, 한 번 누르면 1이 됩니다. 2, 3이죠. 얘가 C1이면 얘는 3개짜리가 되겠죠. 자, C1으로 쓰면 세 번째가 될 거고요. 여기도 카운터 하나, 둘, 세 번째가 되죠. 그러면 C2로 해서 3개를 카운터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동작은 보면 여기 동작이니까요. 상승 펄스 굳이 쓰지 않고 A 접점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얘도 보면 여기 3이 되는 시점에서 off가 되는 거죠. 여기죠. 그러니까 얘는 1초죠. 1초 off, 얘는 2초 off가 되고요. 얘는 3초 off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off delay를 3개를 쓰셔도 되고요. TMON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PLA 같은 경우엔 이 신호상으로 보면 off가 안 되죠. off가 안 되고 있다가 초기화 버튼 selector C가 들어오게 되면 초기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켜지기만 하고요. 꺼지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이제 얘도 보면 이제 카운터 3번 됐을 때 보면 앞에 delay 필요하죠. 1초, 2초, 3초. 이거 뭐 1, 2, 3번 썼으니까요. 만약에 T에 11, 여기 뭐 T에 12, T에 13 이렇게 쓰겠습니다. 저기 off 타이머 쭉 써야 되니까요. 여기 1초짜리는 T에 21, T에 22, T에 23 이렇게 해서 타이머를 구역별로 나눠서요. 이게 세 구역으로 나눠서 1번대, 10번대, 20번대로 나눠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미리 이제 만들어 기본 프로그램은요. 일단은 미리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문제이기 때문에요. 제가 1, 2, 3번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1, 2, 3번 문제는 제가 미리 작성을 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그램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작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자, PBA를 누르면 여기 잘못됐네요. SSA가 아니라 여기 보니까 SSC네요. 이거 잘못됐네요. 자, 이거 수정하겠습니다. 여기는 수정해야죠.
여기 지금 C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게 첫 번째 하나만 있어서 A인 줄 알고 지금 여기 A로 했습니다. 그래서 타이머 3개 달았군요. 뭐 간단합니다. 자, 얘는 바로 켜졌잖아요. 그쵸? 자, 신호 들어오자마자 얘는 바로 켜졌으니까 M1 자기 유지돼서 M1으로 키면 되고요. 자, 얘는 1초 있다 켜졌죠? 그럼 T의 1번 1초 있다 키면 됩니다. 이렇게 1초 있다 켰죠? 자, T의 1으로 1초 있다 켰고요. 얘는 2초 있다 켜지니까요. T2를 가지고 2초 있다 켰습니다. 그 다음에 3초 있다 켜지니까요. T3 3초 놓고요. 자, 3초 있다 켰습니다. 그럼 동작에 따라서 얘는 바로 켜지고요. 1초, 2초, 3초에서 켜지는 프로그램을 미리 작성해 나왔습니다. 이거 저번 시간에 했기 때문에 미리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하는 거는 이제 카운터를 쓰는 거 이거 수정하고요. 카운터 두 개 만들고 리셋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수정하겠습니다. SSC로 하겠습니다. 자, 바꿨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 있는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카운터가 필요하겠죠. 카운터 신호는 지금 보면은 카운터 신호는 SS, S, P, B, B, B로 들어오고 있죠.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F3 누르고요. P, B, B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도 동작되는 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요. 저희 카운터 쓸 때는 가급적이면 상승 펄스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상승 펄스를 이용해서 카운터를 시키겠습니다. 자, 그리고 F10 눌러서요. 뭐 CT, 뭐 D를 해도 되고요. CT up으로 하겠습니다. 그냥. 자, 하고 이걸 C1으로 하겠습니다. C1이고 값은 세 번지죠. 3. 자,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벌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카운터 하나 만들었고요. 자, 카운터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똑같이 상승 펄스 쓰시고요. 요번에 거는 PBC죠. PBC를 가지고 상승 펄스를 주고요. F10 눌러서 또 똑같이 CTU, CTD 한번 쓸까요? CTD 써도 상관없는데 CTD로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자, C2로 하고요. 그냥 3을 해보겠습니다. 뭐 상관없습니다. up을 쓰든 down을 쓰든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두 개를 다 따로 따로 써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1이죠. C1. C1이 on 됐을 때 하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컨트롤 D 눌러서, 아, 컨트롤 L 눌러서, 자, 이걸 일단 좀 밀어놨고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카운터가 1이 됐으니까요. C0, 자, A 접점 넣고요. C0, 아, C1이죠. C1. 자, C1이 on 됐습니다. 자, C1이 on 되면 지금 어떻게 되냐? D는 바로 켜집니다. 얘는 그쵸? 여기 보면 바로 켜지죠? 그리고 1초 있다, 2초 있다, 3초 있다. 타이머가 3개가 필요하죠. 자, 그러면 C0는 리셋 할 때까지는 그냥 신호가 계속 들어오니까요. 출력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F10 눌러서요. T에 11번으로 한다 그랬죠? T on 11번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T에 11번이죠. T에 11번, 얘는 10. 자, 이렇게 달아주시고 여기에다가 쭉 붙여서 달겠습니다. 하나, 두 개 추가를 해서요. 자, F10 누르고 T on T에 12번이죠. 그 다음에 20초, 아, 2초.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달아주고요. F10 누르고요. T on T에 13번. 자, 이번엔 3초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그럼 11번, 12번, 13번 이렇게 달았죠. 자, 그러면 여기 요거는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리셋 했으니까요. 다 끝날 테고요. 얘는 다시 이렇게 10번, 20번, 30번 이렇게 켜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만 하나, 둘, 셋 했는데요. 여기도 꺼주는데 여기는 바로 꺼지는 게 아니라 1초 있다 꺼졌기 때문에 타이머가 4개, 3개가 들어가야 되죠. 여기는 안 꺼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C2를 달아주고요. 복사해서 한번 써볼까요? 자, 컨트롤 C 하고요. 복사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거는 C2로 하고요. 자, 요거는 21로 하겠습니다. 21, 22, 23. 자, 구역별로 나눠서 타이머를 쓰시면요, 좀 간단합니다. 이건 이제 0번 때, 1번 때부터 이거는 첫 번째 이 타이머에서 시작하는 거구나. 카운터 첫 번째 카운터에서 쓴 거는 이건 11번 때고요. 그다음 두 번째 카운터에 쓴 거는 12번 때, 21번 때 이렇게 구역별로 나눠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시겠지만 출력 부분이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위에 안 보이죠? 어쨌든 간에 한번 프로그램을 마무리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크게 할게요. 자, 이제 보면 PLA, PLD부터 하겠습니다. 보면 PLD 여기죠. 맨 뒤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운터 값이 하자마자 켜졌죠. 그러면 여기에다 C0 하나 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C0. 얘는 C0에, C1이죠. 자, C1에서 켜졌죠. 하고 병렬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카운터 값이 on 되는 순간 얘는 켜졌기 때문에요. C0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L 눌러서 한 칸 추가하고요. C 같은 경우엔 타이머 1초 있다 켜졌으니까요. T에 11이죠. 11에 on 됐습니다. 일단 on 됐죠.
자, 이렇게 on 됐고, 자, 요건 일단 비워 놓겠습니다. 이따 off도 붙여야 되기 때문에요. 다시 컨트롤 L 누르고, 자, PB2 같은 경우에는 다시 on 되는 게 T에 12번에서 on이 됐죠. 그쵸? 얘는 12번 2초 있다가 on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PLA는 2초 있다가 3초 있다 on 됐죠. 자, 컨트롤 L 눌러서 한 줄 추가하고요. F3 누르고요. T에 13번. 자, 이렇게 켜주시면 됩니다. 자, 얘는 바로 켜졌고요. 얘는 바로 좀 켜졌습니다. 근데 꺼지는 것도 이제 붙여야 될 거니까요. 일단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이렇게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확인하고 다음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6번 눌러서 일단은 자, 여기까지만 동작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부분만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카운터 돼서 on 되는 과정까지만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고요. 자, 좀 벌려서요. 모니터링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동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누르면요. 이건 뭐 미리 짜놓은 겁니다. 1초 delay 되면서 켜지고요. SSC를 누르게 되면 다 꺼지죠. 자, 이제 PB1, PBB죠. PBB를 눌러서 하나, 둘, 세 번째 누르면 동작됩니다. 누르자마자. 자, 동작이 되죠. 이제 D, D부터 해서 C, B, A 이렇게 켜졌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프로그램을 한 거고요. 이제 끄는 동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타이머 키는 거 먼저 했고요. 이제 끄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끄는 동작은요. 지금 요거를 먼저 다, 요거는 그냥 냅두고요. 얘는 꺼져야 되는 거니까 꺼지는 부분들은 요거 삭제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자, 얘는 지금 카운터 값이 on 되자마자 켜졌고요. 1초 있다. 얘가 지금 누르키면요. 1초 있다 꺼집니다. 1초가 1초 있다 on 되니까요. 자, 여기 보면 얘는 켜졌고요. 꺼지는 겁니다. 꺼지는 거는 A접이 아니라 B접입니다. 그래서 T가 on 되는 게 T에 21 이렇게 해주면 꺼집니다. 예, 여기 A접에서 켜지고요. T에 21에 on 되는 순간 켜지게 되죠. 자, 얘는 그러면 언제 켜지냐? 꺼지냐? 얘는 또 B접을 눌러서요. T에 22번 2초 있다가 꺼지죠. 그 다음 얘는 또 B접을 눌러서요. T에 23번 3초 있다 꺼지게 됩니다. 자, 꺼지는 건 켜지는 건 A접, 꺼지는 건 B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F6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계속 켜져 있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죠. 타이머 13번이 on돼 있는 동안 계속 얘는 켜져 있어야 됩니다. 계속 켜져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종 얘가 켜져 있다가 마지막에 select C를 누르게 되면 얘가 전체가 다 꺼져야 됩니다. 그럼 지금 여기는 자기 유지를 끄니까 타이머가 꺼졌지만 여기에서 해줘야 되는 역할은 자, SS A접을 넣고요. SS C가 되죠. C. 자, 얘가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누르키게 되면 카운터를 초기화 시켜주면 됩니다. 자, 초기화 여기 보면 Shift F4라고 돼 있죠. 자, 초기화가 있죠. Shift F4 눌러서요. C1과 카운터 값, 그쵸? 리셋 시켜주면 됩니다. 그쵸? 이렇게 하나 더 하겠습니다. F6번 눌러서 Shift F4 눌러서 C2를 리셋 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럼 C2, C1이 리셋되게 되면, 그쵸? 초기화가 되겠죠. 다 off가 둘 다가 off가 될 거니까요. 어떻게 됩니까? 자기 유지가 꺼진 것처럼 카운터가 다시 초기화되면서 전체가 다 꺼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건 타이머에 대한 동작이고요. 밑에 거는 얘는 <clears throat> 키는 동작과 끄는 동작이 같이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키는 건 A접, 끄는 건 B접, 키는 건 A접, 끄는 건 B접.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거보다 더 복잡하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여기에서 스캔 프로그램에 들어가서요. 항목 추가해서 프로그램을 추가하셔갖고 아예 아웃풋라는 프로그램을 하나 추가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사실은 여기에 있는 프로그램을 다 복사해서 아웃풋 프로그램 복사해서 넣고요. 아예 아웃풋을 따로 표시해도 됩니다. 요거에 대한 사항은 제가 나중에 관연도 문제를 풀 때 좀 복잡해지게 되면 아웃풋을 아예 따로 해서 창도 세로로 나눠 가지고 두 군데에서 프로그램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자, 컨트롤 1 눌러서 다시 닫겠습니다. 자, 이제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고요. 아까 비슷한 경고창이 아까 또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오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에 내용이 없습니다. 아, 제가 아웃풋을 <laughs> 만들어 놔서, 아, 죄송합니다. 삭제하겠습니다. 네, 예, 삭제했습니다. 자, 다시. 자, 확인. 자, 쓰기 완료했습니다. 자, 컨트롤 1에서 창 닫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니터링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 카운터 동작 안 하고 카운터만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켜졌죠? 둘, 셋. 켜졌습니다. 자, 이제 카운터 동작해서 꺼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얘부터 1초 있다 꺼지면 되죠? 셋. 들어갔습니다. 1초 있다 하나씩 꺼지고, 2초 있다 꺼지고, 3초 있다 꺼지고, 얘는 안 꺼지고. 됐죠? 자, 이 상태에서 selector C를 누르게 되면 다 꺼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63회 문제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아, 63회 문제를 통째로 다 풀었죠. 63회 문제 통째로 다 풀었는데요. 실제로 이 정도 프로그램이라면 뭐 프로그램 하는데 10분 이내면 설정, 환경 설정하고 뭐 이런 것까지 쳐도 확인하시는데 한 15분에서 20분이면 작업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비교 많이 쓰지 마십시오. 타이머 카운터 이렇게 쓰셔서 이게 정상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저희 뭐 생산 자동화도 하고요. 제가 PLC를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 뭐 카운터 쓰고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을 시켜서 전기기능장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생산 자동화나 일반 PLC 프로그램 하듯이 타임 차트 보시고 플로우 차트 보시고 작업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화면 분할도 한번 제가 설명드리고요. 아웃풋 프로그램 따로 만드는 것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